어디 정리할 거라고?
아니, 우리가 이 안마 의자를 <laughs> 사면서 이 책장이 없애려고 그랬는데 아빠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서 지금 못 사고 여기를 일단 버릴 만한 책 좀 버리고, 그리고 이상하게 저 스피커 있지.
응.
저걸 그렇게 못 버리게 한다?
이거 듣지도 않으면서, 그치?
와, 나 진짜. 그래서 차라리 못 버리게 할 바에야 여기를 좀 정리해서 아빠 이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딱딱딱 해놓는 거는 어떨까.
아, 그것도 괜찮겠네.
그리고 일단은 여기를 좀 버리자.
좀, 그래.
하, 진짜 귀신이 붙었나? 뭐 사는 귀신.
아빠가?
이거는 진짜 너무 오래된 성경들인데 이렇게 돼버렸어. <laughs> 이거는
이거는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것 같아.
이거는 아니 욕할 것 같아. <laughs> 얼마나 성경을 안 봤으면. 근데 내가 이게 무슨 기념이 될 만한 성경일까 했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이거는 버려야 될 것 같고, 이런 거 버려도 되지 않을까?
음,
그래서 이것도 아빠 있을 때는 절대 여기서 단 한 권도 버릴 수가 없거든? 없을 때 얼른 버려야 돼.
좋아.
네가 애써서 정리한 여기가 다시 이 모양이 됐고, 그동안에 엄마 쓰던 거 이렇게 너덜너덜 너덜 됐거든.
음,
이제 이게 쓸모가 없어져서 이제 이거는 버리고, 스피커 이런 거를 엄청 달라붙은 거 봐, 이거.
그래.
<laughs>
오,
어, 진짜 달라붙은 거 봐. 그런 거를 아, 여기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여기를 어떻게 좀 이거 여기 이제 저기 저 사물 저 아빠 저 무슨 여기다가 이제 그 스피커 같은 걸 여기다 둘까?
스티커?
너무 무거우려나? 최근에 여기다가 아빠의 그런 거 안 쓰는 거를 조금 올려놓을까?
음, 음,
일단 일단은 일단 여기 해보자.
그래.
이런 거 이제 안 보이겠지?
그거 안 봐. 버려. 응.
그냥 성경책도 버리고 이런 거 버릴까? 여행 가서 기념품으로 사온 건데 이런 거는 음, 이거 버려도 될 것 같아.
그러자. 어딘지도 몰라, 저거. 버려.
아빠 자전거도 줘버렸잖아. 그 비싼 거 몇백.
아, 속이 다 시원해, 아주.
이건 근데 심지어 영어야. 이 영어를 내가 어떻게 봐? 나 영어를 읽을 수가 없는 걸. 버릴까?
응.
다 돈 주고 산 걸 텐데.
동창회? 이거는 진짜 버려도 되겠다.
아, 이 유니스 같은 명경, 명경만리 진짜. 이 명경만리 때문에 고문당한 거 알지?
알지.
명경만리 안 읽는다고 또 달달달.
아니, 어차피 한 칸 정도는 책을 놔야 하니까 그 정도는 더 주, 더, 더 줄까?
응, 책을 놔야 돼. 이거는 어떻게?
이거 왜 있는 거야?
기념으로 샀나 보지?
누가 살게?
엄마야?
응. <laughs>
어쨌든 책은 좀 두고.
이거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언니 추천으로.
어.
세상 이거 없을 때는 내가 먼지를 어떻게 닦았나 싶은 거 있지.
그 정도야?
이걸로 한번 싹 한 다음에 물 걸려서 한번 싹 하면은 아, 세상에. 정리가 안 되는 게 저쪽을 정리가 해야지 여기도 정리가 될 것 같거든.
아, 그래?
응, 그렇지 않아?
그럼 저 위를 정리할까?
응, 여기를 하는 김에.
아야.
정수기, 수기, 수기, 정수기. 내가 아빠 욕을 안 할 수가 없는 게.
응.